네, 오늘 정경심 교수 항소심 어, 변론 마지막 재판이 있습니다. 오늘 재판에서는 검찰 측과 변호인단의 마지막 변론, 그리고 정경심 교수의 최후 진술 어, 예정되었습니다. 수도권 코로나 사 단계 발령을 위해서 어, 방청객 어, 제한이 있을 것 같다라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네, 들어가서 정경심 교수 항소심 변론 결심 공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항소심 최후 변론의 날이었고요. 그래서 쟁점별로 핵심적인 주장들을 검찰과 변호인들이 그중에 검찰의 주장은 들으신 것처럼 사실은 수사 초기부터 시작해서 계속됐던 현상들인데 뭔가 정적 프레임에 가득한 언어로 시작해서 마지막 오늘 최후 변론까지 됐던 것 같습니다. 권력형 비리, 교육에 있어서의 대물림, 정의의 실현, 뭐 이런 거창한 이야기와 또 강남 건물의 꿈이라든가 이런 프레임을 뒷받침하는 선정적인 언어를 쓰면서 사건의 성격을 규정하고 그것을 양형의 이유까지 설명하였습니다. 사실은 이미 그 프레임이 수사 초기부터 이미 다 깨졌다고 저희들은 생각했습니다. 처음 시작했던 게 사모펀드 수사를 계기로 해서 권력을 이용해서 사익을 추구했던 점들을 규정했습니다. 그런데 이미 그것이 대부분 다 깨져나갔다고 생각하는데 여전히 그 프레임을 유지하면서 덧붙여서 교육의 공정성 이런 문제를 가지고 크게 나갔습니다. 저희는 항소심 시작할 때부터 차분하게 사실관계를 하나하나 살펴가면서 재판을 결론을 내자라는 제안을 했었었고, 오늘도 우리 변호인들은 사실 하나하나에 대해서 차분하게 변론을 했던 것 같습니다. 경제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여전히 권력형 비리는 어디에도 없었다라는 것들을 다시 한번 확인했었고요. 소위 입시 관련했던 문제에 있어서도 그 당시에 이것이 어떤 면에서 범에 반하는 건지, 과장과 허위 사이의 차이가 무엇인지, 정말로 이것이 입시에 영향을 줬다고 볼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파악하려면 당시 같은 시대에 같은 방식으로 확인서를 냈던 여러 다른 사람들하고 네. 비교해봐야 할 텐데 그럴 부분은 우리에게는 없다는 것. 무엇보다도 냉정하게 하나하나 확인해 나가면 이것이 과연 죄로, 죄로서 책임을 물을 사실관계인지 이에 대해서 차분히 검토해달라는 취지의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또 나중에 양형에 있어서도 또 경제적으로는 오히려 손실을 봤을 뿐이고 입시에 있어서도 어, 이런 것들이 어떻게 영향을 주었다고 하는 것인지, 오히려 영향을 주었다고 얘기하는 것은 그 의전원이나 그 대학에 있어서 그 심사위원들의 어떤 자율성과 그들의 판단 기준들을 오히려 더 무시하는 거 아닌가라는 것을 저희들이 가까이 있었습니다. 결과적으로 과연 이게 어느 정도 처벌 가치가 있는 행위냐, 차분하게 검토해달라라는 것이어서 전반적으로 사실관계에 대해서 차분하고 냉정하게 검토해달라라는 취지였어요. 어, 거기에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마지막으로 했던 것이, 검찰은 아무리 아니라고 해도 이 사건은 어떤 범행 사실이 발견돼서 그것을 가지고 수사를 지속하는 통상의 수사와는 전혀 달리 조국이라는 한 사람의 포커스를 맞추고 거기에 프레임을 정하고 프레임이 정당하다는 것을 입증하기 위한 다양한 수사들을 전개하고 누가 봐도 사람과 목표가 정해져 거기에 끼워 맞추는 수사의 결과가 아니냐. 이거 모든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 사실이다. 이것이 이 사건의 통상의 수사와 다른 점이 아니냐. 이런 부분들을 지적들을 변호인단에서 했었습니다. 아마 이 모든 것들을 검토해서 유무죄와 또 만에 하나 무죄라고 하더라도 양형에 있어서 차분하고 냉정하게 판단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변호인단은 어떻게 말씀해요?
저희는 그 항소심에서는 뭐 일 심 판결에 대해서 저희가 계속 평가할 문제는 아니지만 너무나 충격적이고 상상을 벗어나는 판결이어서 항소심에서는 그 일 심, 일 심 판결에 그 문제점들을 충분히 지적했다고 보고 그런 부분들이 잘 반영되지 않을까라는 희망을 갖고 있습니다. 나머지 또 제가 말씀드립니다.
항소심에서 이제 일 심 때랑 주장이 이제 유지된 부분이 더 새롭게 말씀하신 주장들이 있잖아요. 새롭게 이제 중점적으로 변론하셨던 부분 두 가지를 말씀해 주신다면.
이제 일 심에서는 검찰이 주로 입증을 하고 그 검찰이 주장하는 사실관계에 대해서 어, 방어하는 것에 이제 저희가 주력을 했습니다. 사실관계 싸움에 주력을 했다고 한다면, 이제 항소심에서는 뭐 그중에 뭐 새로이 증거조사를 통해서 추가로 사실관계 주장을 할 것도 있지만, 결국 일 심에서 했던 여러 중요한 증거나 이런 증인들이나 증거들에 대해서 판사의 일 심 판결의 재판부의 판단, 증거의 취사 선택 이런 것들이 이제 문제가 됐다는 걸 주로 지적을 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기다와 아니다의 증언들이 공존할 때 그런 것들을 취사 선택하는 방식, 거기에 담겨져 있는 어떤 소임과 오히려 그 형사재판에서의 증거 판단의 기본 원칙과 문제들, 이런 것들을 항소심에서 문제 제기하면서 결국 일 심에서 나왔던 여러 증거들을 다시 한번 리뷰를 분석하고 그걸 토대로 사실인정을 해달라는 주장을 했었고요. 그런 의미에서 사실관계 주장은 뭐 크게 달라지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다만 이제 초기 수사 단계에서 저희들이 확보하지 못했던 여러 증거들이 있어서 항소심에서는 좀 그런 부분들이 좀 더 명확하게 정리되어서 증거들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포렌식 수사에 대해서 일 심에서는 확보하지 못했던 포렌식 결과는 항소심에서 변호인 측에서 새로이 프로그램을 투입해서 포렌식 수사 결과를 가지고 치열하게 공방을 벌인 부분은 일 심에서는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항소심에서 좀 더 강력하게 주장했던 것이 피씨에 담겨있는 각종 디지털 정보, 그다음에 압수수색 절차에서 위법성 때문에 증거 능력이 없다라는 부분이 훨씬 더 체계적이고 강력하게, 그리고 그 안에 있는 내용물에 대한 해석에 있어서도 포렌식 비교해서 치열하게 공방을 벌였던 결과가
재판 마치고 변호사님하고 대화를 어떤 얘기하셨어요?
아, 그 건강이 어떠신지 많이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서.
검찰 구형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시나요? 구형량이요.
그건 뭐 원심대로 유지하라는 내용이었.
근데 저희는 원심에서의, 그러니까 일심에서의 구형도 사실 저희들이 보면 이례적인 구형이었고, 그 이례적인 구형으로서의 근거가 바로 오늘 검사가 스스로 실토한 프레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통상적인 사건으로 바라보지 않고 자신들의 프레임을 통해서 이 사건을 봤다라는 것이 오늘 구형 의견을 통해서 드러납니다. 이상입니다.
크면 안 들어와.
네, 방금 전 정경심 교수 항소심 결심 공판이 끝났습니다.
얘는 얘 용량이 길면 안 들어와. 그게 무슨 말 알지?
여섯 시간 가까이 공판이 진행됐습니다. 오늘 검찰은 어, 마지막 변론을 통해서 정경심 교수에 대해서 징역 칠 년, 벌금 구억 원, 추징금 일억 육천사백만 원, 그리고 데스크탑 피씨 두 대, 어, 몰수형을 이렇게 구형을 했습니다. 어, 특히 검찰은 오늘 결심에서 정경심 조국 전 장관을 일컬어 한 시간 넘게, 어, 살아있는, 어, 권력자, 그리고 권력을 이용한 전형적인 범죄, 마치 국정농단 사건과 유사하다 등등 해서, 어, 재판부를 인식한 아주 선정적인, 어, 공격적인, 어, 표현으로 정경심, 어, 교수의 유죄를 아주 강하게, 어, 주장을 했습니다. 이에 반하여 변호인단은, 어, 피고인과 조국 전 장관이 어디 한 줄이라도, 어, 권력을 이용해서 범죄를 저지른 게 있냐, 무엇이냐, 검찰이 그렇게 주장하는 것은, 어, 대단히, 어, 정파적이다, 어, 의문이다, 이렇게 반박을 했습니다. 오늘 정경심 교수는 최후 진술을 통해, 어, 담담히, 어, 그동안 기소된 이후 일 심 유죄 판결, 그리고 항소심 재판에서 과정을, 어, 얘기를 했습니다. 특히 정 교수는, 어, 서울대 공익인권법센터 세미나에 참석한 동영상 관련해서 그 동영상의 여학생은 분명 제 딸이 맞다. 세상에 엄마를 알아보지 못하는, 아, 딸을 알아보지 못하는 엄마가 어디 있겠냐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엄마가 딸이라고 얘기를 했는데도 그걸 믿지 못하면 누가 그것을 입증하겠냐 라고 강하게 어, 억울함을 호소했습니다. 정 교수는 그동안의 과정이 너무나 어, 힘들고 두려운 시간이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운동 끝나고 운동해도 한
그러면서 그동안 어, 재판에 소극적으로 어, 대응할 수밖에 없었던 처지 또한 호소를 했습니다.
나, 나 시간에 거의 안 받는
정 교수는 어, 이 시간이 어, 빨리 끝나서 일상의 시간으로 어, 다시 돌아가길 어, 바란다면서 어, 호소를 했습니다. 어, 재판이 끝난 이후 김칠준 변호사가 어, 서울고등법원 앞에서 잠시 취재진과 어, 결심에 관한 어, 재판 과정 그리고 소회를 밝혔습니다. 예, 오늘은 이 정도로 정경심 교수 항소심 어, 결심 공판 소식을 어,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결심 공판의 내용은 어, 다시 차분히 정리해서 어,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서울고등법원에서 언론권력해체국민본부입니다.